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시너지플라워의 KK입니다. 2020년 4월 3일 금요일 오늘의 IT 뉴스 시작합니다. 애플이 이르면 내일 보급형 아이폰을 출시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미국의 IT 매체 9to5Mac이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아이폰 SE의 후속 모델은 아이폰9 또는 아이폰 SE2로 불리어왔습니다. 그러나 매체는 새로운 아이폰이 아이폰 SE 2020 이름으로 출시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새로운 아이폰 디자인은 아이폰 8과 거의 동일할 것으로 전망되지만 아이폰 11 시리즈에 탑재된 A13 바이오닉 프로세서로 구동되고 64, 128, 256GB storage를 제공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화이트, 블랙, Product Red 등 세 가지 색상 옵션을 제공하고 블랙 실리콘, 화이트 실리콘, 그리고 빨간색, 검은색, Midnight Blue 가죽 등 5가지 케이스가 제공될 것이라고 매체는 전했습니다. 만약 매체 전망대로 내일 공식 발표된다면 일주일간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다음 주 10일부터 배송이 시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전 보고서에 따르면 보급형 아이폰 64GB 모델의 예상 가격은 399달러, 한화로 약 48만 9천원입니다. 출시가 임박한 애플의 보급형 아이폰에 아이폰 SE 이름이 사용될 것이라는 루머가 전해졌습니다. 직전 소식에서 전해드린 대로 오늘 9to5Mac 등 외신은 애플 온라인 스토어에서 아이폰 신제품 이름과 관련된 추가 정보가 포착됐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국의 애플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되는 벨킨의 스크린 보호 필름 제품 이름에서 아이폰 7, 8과 함께 아이폰 SE가 포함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4.7인치의 아이폰 7, 8 스크린 보호 필름 제품에 아이폰 SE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보급형 아이폰의 크기가 소문대로 4.7인치인 것을 의미합니다. 다만 아이폰 SE 뒤에 단순한 숫자 2가 붙을지 아니면 출시 연도를 뜻하는 2020이 붙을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소문으로 돌고 있는 5.5인치 아이폰 SE 플러스 모델은 구매 옵션에서 선택할 수 없습니다. 외신은 이는 아이폰 SE 플러스 모델의 출시가 지연될 수 있다는 소문을 뒷받침한다며 4.7인치 모델만 우선 출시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애플이 조만간 분실 방지 무선 추적 장치 에어태그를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9to5Mac 등 외신에 따르면 애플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한 어떻게 당신의 아이폰을 삭제할 수 있을까? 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아직 애플이 발표하지 않은 AirTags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애플은 영상에서 내 아이폰 찾기 기능 내에 오프라인 찾기 활성화 기능을 소개하며 오프라인 찾기를 활성화하면 와이파이나 이동통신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이 기기 및 에어태그를 찾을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전 보고서에 따르면 에어태그 기기는 아이폰 11 시리즈에 내장된 초광대역으로 불리는 무선통신 기술을 활용합니다. 내 물건 찾기 앱을 이용해 백팩이나 열쇠, 자전거 등 다양한 소지품을 찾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애플은 해당 영상을 삭제한 상태입니다. 삼성전자 하반기 전략 스마트폰 갤럭시 노트 20 플러스에 퀄컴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가 탑재될 것이라는 루머가 전해졌습니다. 어제 중국의 IT 분석가 아이스 유니버스는 트위터를 통해 갤럭시 노트 20 플러스 긱벤치 결과를 보면 large core clock이 3.09GHz인 것으로 확인된다며 스냅드래곤 865 clock이 2.84GHz인 것을 감안했을 때 이 프로세서를 865 플러스로 생각할 만한 이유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긱벤치에서는 SM-N986U 모델 번호를 가진 노트 20로 추정되는 삼성 스마트폰의 벤치마크 결과가 올라와 관심을 모았습니다. 노트 20는 single core, multi-core 각각 985점, 3220점을 기록했는데 이는 갤럭시 S20 울트라 5G의 성능보다 조금 앞서는 수준입니다. 퀄컴은 3분기에 스냅드래곤 865의 성능을 개선한 865 플러스를 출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작년에 출시된 855 플러스와 마찬가지로 CPU 및 GPU clock이 소폭 overclock되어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갤럭시 노트 20 시리즈는 상반기 출시된 S20 시리즈처럼 일반 모델, 플러스 모델, 울트라 모델로 출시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지만 아이스 유니버스는 전작인 노트 10 시리즈와 동일하게 일반 모델, 플러스 모델 등 두 종으로 출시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미국에서 출시된 갤럭시 S10, 노트 10 시리즈에 S20 최신 기능이 적용된 원 UI 2.1 업데이트가 내일 적용될 예정이라고 해외 매체 샘모바일이 보도했습니다. 원 UI 2.1 업데이트를 설치하면 싱글 테이크, 야간 hyperlapse, 프로 비디오 등 S20에서 제공하는 최신 기능을 S10과 노트 10 시리즈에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싱글 테이크 기능은 사용자가 촬영하는 동안 초광각, live focus, timelapse 등 다양한 렌즈와 기능이 작동해 10장의 사진과 4개의 영상을 추천하는 기능입니다. 또 야간 hyperlapse 기능은 야간에 자동차의 움직임을 빗줄기처럼 촬영할 수 있고 My Filter를 통해 사진에서 색감을 추출하여 필터를 직접 만들 수 있으며 프로 비디오 기능은 동영상을 촬영할 때 셔터 속도, ISO, 노출 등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어 고품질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국내 모델도 4월 중 원 UI 2.1 업데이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오늘 모토로라가 새로운 보급형 스마트폰 모토 G8 파워 라이트를 발표했습니다. 모토 G8 파워 라이트는 2월에 출시된 G8 파워의 변종 모델입니다. 전면에는 물방울 노치가 적용된 6.5인치 IPS LCD 패널이 탑재됐습니다. 해상도는 1600x720 픽셀의 HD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내부에는 미디어텍 할리오 P35 칩셋과 4GB 램, 64GB storage가 제공되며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을 이용해 용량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후면에는 1600만 화소 메인 카메라 플러스 200만 화소 매크로 카메라 플러스 200만 화소 심도 센서로 구성된 triple 카메라가 탑재됐으며 전면 노치에는 800만 화소 셀피 카메라가 탑재됐습니다. 전 후면 카메라 모두 30fps 1080p 비디오 레코딩을 지원합니다. 또한 10W 충전을 지원하는 5000mAh 대용량 배터리와 함께 제공되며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9.0 파이로 실행됩니다. 3.5mm 헤드폰 잭을 지원하며 후면 로고에 지문인식 스캐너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모토 G8 파워 라이트는 169유로에 독일에서 출시될 예정이며 추후 라틴 아메리카, 유럽, 아시아 등 다른 시장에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화웨이의 최신 플래그십 스마트폰 P40 시리즈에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 중국 BOE가 OLED 패널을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IT 매체 GSM 아레나 보도에 따르면 P40 시리즈 최상위 모델인 프로 플러스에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OLED 패널을 전량 공급합니다. 또 P40 프로의 경우 LG 디스플레이, BOE가 패널을 공급하며 P40에는 BOE가 패널을 공급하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앞서 중국에서 공개된 P40 부품 공급업체 목록에서 LG 디스플레이, BOE 이름이 확인된 바 있죠. 현재 화웨이 스마트폰 중 약 20% 정도만 OLED 패널을 사용합니다. 화웨이는 향후 더 많은 라인업에 OLED 패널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샤오미가 인도네시아에서 최신 보급형 스마트폰 홍미 8A 프로를 발표했습니다. 홍미 8A 프로는 앞서 발표된 홍미 8A 듀얼의 rebrand 제품으로 디자인과 사양은 동일합니다. 전면에는 6.22인치 HD 플러스 LCD 디스플레이를 장착했으며 스냅드래곤 439 칩셋과 2기가 또는 3GB 램, 16기가 또는 32GB storage와 18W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5000mAh 배터리 등의 사양을 갖췄습니다. 단 10W 충전기만 번들로 제공됩니다. 홍미 8A 프로는 블루, 그레이, 화이트의 색상 옵션을 제공하며 2GB 램 플러스 16GB storage 버전의 가격은 기본 모델이 154만 9천 루피아, 한화로 약 11만 5천원부터 시작됩니다.
다음은 태블릿 PC 소식입니다. 삼성전자의 중급 태블릿 PC 갤럭시 탭 S6 라이트 미국 가격이 미국 소매점 B&H에서 포착됐다고 외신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B&H에서는 와이파이 모델을 350달러에 판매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전해졌던 유럽 가격인 399유로보다 약 10만원 저렴한데요. 다만 현재 제품 페이지가 삭제된 상태여서 B&H에서 공개한 가격이 공식 가격인지는 아직 확인할 수 없습니다. 또 가격 외에 B&H에 표기된 칩셋도 논란이 있습니다. 이전 보고서에는 갤럭시 탭 S6 라이트에 엑시노스 9611 프로세서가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지만 B&H 제품 페이지에는 엑시노스 9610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한편 갤럭시 탭 S6 라이트는 국내 전파 인증도 통과한 상태입니다. 이르면 이달 중 국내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샤오미 웨어러블 소식입니다. 샤오미의 차세대 스마트밴드 미밴드 5의 공개 루머가 전해졌습니다. 외신은 샤오미 미밴드 5가 3일에서 4일 오후 2시에 중국에서 열리는 샤오미 스마트 컨퍼런스에서 공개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전 보고서에 따르면 미밴드 5는 1.2인치 컬러 아몰레드 스크린을 탑재하며 중국 모델뿐 아니라 글로벌 모델에도 근거리 무선 통신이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월 중 출시될 것으로 알려진 미밴드 5의 예상 가격은 179위안, 한화로 약 3만원입니다. 2020년 4월 3일 금요일 오늘의 IT 뉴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도 끝났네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